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오늘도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콩마리아금이고요. 이 콩마리아금 세트로 나갈 거예요. 961번이고요. 요 콩마리아금과 여기 위에 보시면 요 아이 콩마리아금, 요 두 아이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부터 자세히 좀 볼게요. 요 아이는 복륜이 엄청 뚜렷하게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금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얼굴은 보시면 요렇게 철화로 지금 진행이 되어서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 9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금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죠. 자, 요 아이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요 아이는 쌍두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약간 무지에 금이 좀 들어있긴 한데 지금 나오는 입장이 금이 아직 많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요 아이는 또 완전히 콩의 느낌으로 확연히 요런 콩의 특징이 정말 잘 묻어나는 얼굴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고요. 좋아요. 요 아이 크기 보시면 크기 한 7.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와 요 아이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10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962번은 몰개임금이고요. 자, 몰개임금 요 아이 뿌리도 완전히 다 내려서 활착을 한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원래 맨 끝에 입장 이렇게 보시면 금 제대로 잘 나왔는데 살짝 이렇게 금기가 강해 보이는 입장들이 조금 보이고 있어요. 요 부분에는. 근데 완전히 또 요 입장은 올금은 아니고 녹을 가지고는 있어요. 근데 금기가 좀 강해 보이는 입장이고요. 또 속에도 비율이 반반까지는 아닌데 한 입장 하나 정도가 좀 금기 강해 보이는 그런 입장인데 요 입장은 아직은 조금만 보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지 될 것 같아요. 금이 잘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그죠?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길이는 한 8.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몰개임금 요 아이는 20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963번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요 아이도 자구 이제 뿌리를 내렸어요. 뿌리 내려서 짱짱해진 그런 상태의 아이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복륜이 되게 뚜렷하게 잘 나온 아이고요. 요 입장이 살짝 금기가 강해 보였는데 지금 나머지 부분은 아주 속입장에도 괜찮게 나오고 있어 보입니다. 자세히 보시고요. 입장도 도톰하고 이게 자구로 나와 있다 보니 지금 여기 수형이 살짝은 완벽하게 반듯하지는 않은데요. 나오는 얼굴은 반듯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사이즈, 요 제일 긴 쪽으로 했을 때 사이즈가 한 7.5cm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 사이즈 한번 재보면 한 6.5cm에서 6에서 한 6.5cm 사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요 아메스트로금은 30만원 드리겠습니다. 964번 도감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요렇게 위에서 한국 모습 보시면 철화 요렇게 엮여져 있는데 철화가 좀 굵직하게 엮여진 듯한 느낌이에요. 잎장이 통통해서 그런지 색감도 엄청 예쁘죠. 딱 도감의 그런 깨끗한 그런 금의 느낌이 좀 풍기는 듯한 그런 아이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한 5.5에서 6cm 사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이 5.5, 철화 엮임 쪽이 5.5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뒤편으로는 잎장이 하나 정도 모자란 듯한 느낌인데요. 여기는 층수 괜찮고요. 근데 철화는 반듯하게 잘 엮이고 있습니다. 이 아이 20만원 드릴게요. 네, 965번은 도감 쌩얼입니다. 요렇게 쌩얼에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 뒤에 잎장들을 보시면 복륜 정말 뚜렷하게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근데 여기 앞에 부분에는 살짝 금기가 조금은 강해 보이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보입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면 크기는 한 5.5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속잎장 봤을 때는 조금 더 이 아이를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금 상태를 말씀드리기가 조금은 애매한 그런 느낌이라서 네, 이 아이 도감 쌩얼입니다. 10만원 드릴게요. 966번 꽃눈입니다. 꽃눈 철화. 요렇게 동그랗게 말려서 전형적인 철화 느낌으로 반듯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사이즈 8.5cm예요. 반대편 사이즈가 대략 한 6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철화도 반듯하게 잘 엮여지고 있고요. 요렇게 전체적인 수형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아이는 4만원 드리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967번입니다. 이 아이도 꽃눈 철화인데 사이즈는 굉장히 좋은데요. 이게 금이 보시면 금이 일정하게 예쁘게 잘 들어있지는 않아요. 이 아이는 철화로 이렇게 엮여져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얼굴이 또 따로 얼굴이 하나가 있고 이 아이도 철화고요. 이렇게 철화고요. 그래서 커팅을 여기 커팅 하나, 여기 커팅 하나, 요렇게 세 아이로 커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금도 여기는 무지의 잎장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아랫부분에 살짝 있기는 한데 무지의 잎장이 지금 대부분이고 여기는 또 금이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여기는 섞여 있어요. 여기 윗부분에는 녹, 아랫부분에는 금. 근데 좀 왔다 갔다 하네요, 금이. 자, 요렇게. 요런 아이 같은 경우에는 번식용으로, 네, 요 아이를 번식용으로 하셔가지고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그렇게 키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크기가 9.5cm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 크기 한번 재보면 한 11cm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꽃눈 철화. 요 아이는 3만원 드리도록 하고요. 968번입니다. 요 아이는 요렇게 엮임이 아주 좋아요. 또 나눠져서 얼굴이 쌩얼도 보이네요. 여기 쌩얼도 보이고 철화도 보이고 철화가 풀려서 나온 얼굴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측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금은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풀린 쌩얼에서 철화에서 풀린 쌩얼도 보여지는, 그래서 좀 알차게 좀 엮여져 있네요. 요 아이 사이즈 8cm 나오고요. 반대편 사이즈가 6.5에서 7cm 사이 정도. 잎장이 막 큼직하거나 그렇진 않은데 그에 반해서 네, 요렇게 엮임 안에가 완전히 좀 꽉 차 있어요. 자, 요 아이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69번은 보석 마리아금이고요. 실뿌리 상태입니다. 근데 요 아이는 보석이 좀 작아요. <laughs> 네, 사이즈가 좀 작아 보이죠? 크기 3cm 나오고 있고요. 지금 실뿌리라서 이렇게 심어둔 아이입니다. 잎장은 작지만 그래도 금은 네, 이렇게 복륜으로 잘 들어있는 그런 아이 같아 보입니다. 가격은 20만원 드리겠습니다. 970번도 보석입니다. 근데 이 보석 요 아이는 쌍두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얼굴을 정확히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쌩얼의 얼굴처럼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얼굴 하나 있고요. 반대편에도 얼굴이 있어요. 여기는 철화 느낌이 조금 더 있어 보여요. 자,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고요. 잎장 자체도 보시면 굉장히 통통하게 자라는 아이고요. 뿌리도 지금 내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6cm, 그 다음에 반대편 사이즈가 5cm 정도 나오는 쌍두의 보석입니다. 이 아이는 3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71번 마리아 금 쌩얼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요. 금은 복륜이 뚜렷한 그런 느낌은 아닌데요. 전체적으로 또 금은 들어있어요. 금은 들어있는데 살짝 이 녹이 이렇게 좀 섞여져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근데 크기는 좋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번식, 커팅, 적심 가능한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가 12cm 정도? 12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 12.5cm 정도 나오는 쌩얼의 마리아금입니다. 요 아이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72번이고요. 요 아이는 네, 마리아금, 금녹 비율 굉장히 좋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잎장도 통통하게 좀 도톰하게 나오면서 네, 이렇게 복륜금 뚜렷하게 잘 나오고 있는 마리아금이에요. 요 아이는 한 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2만원 드립니다. 973번 마리아금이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 좋죠. 요 아이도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잎장도 네, 엄청 크게 나오는 아이고요. 얼굴 자세히 보면 살짝 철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네, 있어 보여요. <laughs> 그래서 철화로 진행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 점은 참고를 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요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네요. 속에 특히 나오는 요 잎장들 복륜이 정말 제대로 나오고 있는 그런 아이로 보여지고요. 여기 아이가 사이즈가 12cm 나옵니다. 딱 화분 사이즈만큼 나오네요. 여기는 화분이 살짝 넘죠. 네, 화분 크기만큼 나오는 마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는 3만원 드리겠습니다. 974번 이 아이는 정확한 쌩얼에 금 상태도 정확하게 완벽합니다. 너무 예쁘네요. 쌩얼의 마리아금. 이 아이 크기 11.5cm 정도? 네, 11에서 12cm 사이 정도 나오고요. 층도 아주 좋고요. 특히 금 발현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정확한 쌩얼의 얼굴이에요. 이 아이도 동일하게 3만원 드립니다.
975번은 스타보스 금입니다. 잎장이 엄청 환엽으로 동글동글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금은 전체 잎장에 예쁘게 들어있지는 않은데요. 지금 금이 요렇게 금줄이 보이고 속에 또 금을 가지고 나오는 잎장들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살짝 보면요. 보이시죠? 여기 자구가 하나 보여요. 자구, 이렇게 자연자구 하나 품고 있는 스타보스 금입니다. 이 아이는 크기가 한 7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 품고 있는 스타보스 금 3만원 드리겠습니다. 976번은 요 삽목판에 들어있는 아이들 전부 한 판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번식을 하면서 금이 좀 약하거나 또 무지 아이들도 이렇게 같이 심어 놓고 여러 그냥 아이들을 같이 심어 놓은 그런 판이에요. 그래서 저도 정확하게 이름은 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요 아이 다 뽑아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요. 개수도 제가 세어보지는 않았어요. 굉장히 많아요. 자, 이렇게 한 판 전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금이 또 들어있는 아이도 있고 완벽하게 또 금이 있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요 아이도 독특하고 예쁘네요. 여기도 그렇고. 그죠? 금, 무지의 아이도 있고 또 여러가지 금이 같이 섞여져 있는 삽목판 한 판입니다. 요 아이 자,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네, 그리고 977번도 동일하게 한 판 나갑니다. 요 아이들도 같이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이들보다 약간 크기들이 살짝은 조금 더 커 보이는 듯한 느낌이네요. 그리고 요런 데 보시면 마리아금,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마리아금도 보여지고요. 전체적인 느낌이 살짝 아이들이 사이즈가 조금 더 커 보이는 듯해요. 자, 이 아이들 찬찬히 한번 보시고요. 요 삽목판 한 판은 이름표는 나가지는 않겠습니다. 요 아이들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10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